<laughs>
어느새 도착한 와디럼.
와, 근데 진짜 진짜 어 지구 아닌 것 같다, 야.
바로 사막이다.
진짜.
끝없이 펼쳐진 붉은 빛의 사막과 제각각의 모양으로 솟아난 바위는 그 자체로 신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데, 그래서인지 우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 마션과 스타워즈를 이곳 와디럼에서 찍었다고.
진짜 다양한 사막 가봤지만 이런 사막 처음이다.
와, 이런 거 봐봐.
와, 야,
누가 만드노 저거? 와. 야, 저기 봐봐.
와,
저거 뭐야?
야, 숙소, 야, 숙소, 숙소, 숙소.
아, 여기가 캠프야.
어, 여기가 캠프인가 봐.
야, 느낌 난다. 느낌 난다.
아랍계 유목민 베두인들이 운영하는 사막 캠프에서 하루 묵어가기로 한 두 사람. 모래바람을 피할 수 있는 바위 옆에 숙소를 지어놓고 사막 투어를 운영하고 있는데,
되게 이색적이다.
그, 오,
우와! 상상 초월!
어?
야! 너무 잘 돼 있잖아.
우와, 엄청
에어컨 달렸어!
Yes, and there's condition.
에어컨디션!
에어컨디션!
에어컨이 있다네! 에어컨이 있다네! 살았다!
와, 필수다, 필수.
<laughs> 이야!
이 날씨에.
야!
And if you like to make jeep tour, after that, if you like to come back and see the sunset here, after that, yes, we have a nice pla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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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set here.
This is the best place to see the sunset in this camp.
Wow.
아하!
Really?
Yes, after that, if you, you, you can come back to the restaurant to eat your
Uh-huh.
어.
dinner.
Uh-huh.
음.
So everything include how much?
Uh, just the camp include the, the breakfast and dinner.
Uh-huh. Breakfast and dinner.
Yes, and uh, you can see the sunset. But the activities about jeep tour, camera light, this is outside.
Uh-huh.
Yeah, this is not included
어, 오케이.
Mm-hmm,
with the, with
어허, 어허.
mm-hmm, mm-hmm.
the camp because we have an
Okay.
베두인 캠프에 짐을 내려두고 해가 지기 전 집 투어에 나선 수영이와 초록이.
야.
와. 우리는 지금 화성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야.
우주선이 아닌 트럭을 타고 화성으로 갑니다.
야. 와.
야, <laughs> 자꾸 야만 나. 와, 진짜 대단하다니까. 저런 거 봐. 저런, 와, 저런 바위를 봐. 하, 지구의 것이 아니다.
해발 천 미터가 훌쩍 넘는 고원지대의 사막과 바위산. 그 모습이 참 신비롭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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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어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우와, 야, 이게 뭔데?
우리가 그 속으로 들어왔어, 이제 진짜.
어, 와, 이거 뭐고?
어머머머, 어머, 어머.
와, 저런, 아니, 바위마다 다 이름을 붙여줄 수 있을 정도로 다 다르게 생겼다.
어.
집 투어의 첫 번째 목적지는 바위산 틈에 자연적으로 생긴 Sand Dunes, 일명 모래 언덕 포인트다.
아.
와, 저까지 올라가면 돼. 균.
저까지 어떻게 가?
어, 떨어지면 두 발로 가야지.
아니, 저 올라가는 그 자체가 힘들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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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다. 아. 이 보시는 분들은 뭐 그 조금 가가지고 뭘 힘들다 하시겠지만 좀 추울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이 온다. 저로 가.
야. 헉! Slowly, slowly, you very 힘들다.
아이고. 저 친구들도 잠깐 초반에 어?
그래.
열심히 뛰다가 힘들어서 쉬는 거 보소.
저렇게 된다니까. <laughs> 저렇게 봐, 지쳤다 벌써 저 사람들. <laughs> 지쳤다. 저만큼 올라오고. 쉽지 않다니까 진짜 이게. 와, 진짜 잘 올라온다.
어, 이 친구 옥수 잘하네.
와, nice.
Hi.
Are you okay? 오, you strong man.
와, 진짜 체력 좋네.
<laughs> Your friends there. <laughs>
Hey, she said you guys are weak.
<laughs> 네가 약하다고 했다고.
뭐란데? 아, no, no. Come on. Hey,
Where are you from?
America.
America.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Yeah.
Nice. My name is Mondo.
My name is Green.
Green?
Yeah.
Nice to meet you.
Han.
Han.
Uh, you?
Nice. Arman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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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aughs> Oh my God.
Oh my God.
Yes. It is right.
Oh my God.
Oh my God. My God.
Oh, together.
Yes. It is right.
야.
Oh my God. 아. 아. 야.
야, 진짜 클라이밍이네.
어.
와, 여기만 올라와도 죽인다.
와, 미쳤다. 와, 좋다.
아.
자, 자,
야, 뛰지 마라! 뛰...
와, 멋있다.
야, 니 거기, 야, 사진이다.
와! 와, 진짜 멋있다.
야, 그림이다, 그림.
와.
우와! 야, 내가 찍어줄게. 야, 진짜 멋있다.
야, 진짜 멋있네. 야, 그림이다.
자, 옛다 기분이다. 와디럼에서의 인생사진을 위해 또 한 번 출동한 드론 카메라. 지구가 만들어준 사진 명당에 오르면 와디럼의 붉은 모래 사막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모래 속에 금속물질이 산화되면서 사하라 사막처럼 붉은 빛을 띠는 와디럼. 파란 하늘과 붉은 사막이 공존하는 신비로운 풍경 속을 달리며 그간의 스트레스를 훨훨 날려본다.
자, 이번엔 모래 언덕에서 지프차로 한 시간 정도 달려서 와디럼의 최고 명소 움프로우스 브릿지를 보러 왔는데,
아, 맞네.
차 못 올라가겠다.
저기구나.
에이? 명소 보러 간다더니 웬 등반? 설마 저게 그, 그 브릿지야? 와, 높이가 엄청나네.
야!
야, 여기입니다. 와!
와!
우와.
와!
야, 여기가 지금 밑에 뚫려 있다는 거잖아. 헉?
야.
뷰가 어마무시하다.
와.
와.
Jordan 와디럼 사막의 신비 움프로우스 브릿지. 무려 약 십오 미터 위에 아슬아슬하게 이어진 바위다리는 자연이 빚어낸 하나의 조각 작품이다. 모래 언덕만 있는 보통의 사막과는 다르게 구석구석 다양한 볼거리들과 인생사진 명당이 숨어있는 와디럼. 아유, 그야말로 지루할 틈이 없네.